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국립공원 지정이 된 충청남도 공주시 계룡산에 왔어요. 이 계룡산의 삼불봉에서 관음봉으로 가는 구간이 자연성릉이 정말 멋지다고 해요. 한번 가볼게요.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동학사 탐방지원센터 아래쪽 주차장에 주차하고 동학사 방향으로 진행, 동학사에 들른 후 584 계단을 올라 은선폭포를 보고 다시 324 계단을 올라 관음봉을 찍습니다. 이후 계룡산이 하이라이트인 자연성릉을 지나 삼불봉으로 갑니다. 하산하는 길에 남매탑을 보고 큰배제 방향으로 가서 천정탐방지원센터를 거쳐 원점회귀합니다. 참! 주차장 근처 편의점에서 김밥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천정탐방지원센터입니다. 저희는 직진해서 동학사 방향으로 갑니다. 들머리 부근에는 식당들이 즐비해요. 동학사 탐방지원센터를 지나갑니다. 국공 스탬프를 찍기 위해 국공사무소로 향합니다. 스탬프 획득! 계룡산 동학사 일주문을 통과합니다. 초반엔 아주 걷기 좋은 평탄한 길이에요. 시원한 계곡을 따라갑니다. 저 앞으로 동학사가 보여요.
이제 동학사에 도착했어요. 이 동학사는 비구니 사찰이면서 한국 최초의 승가대학이 설립된 곳이라고 해요.
동학사를 지나면 본격적인 탐방로가 시작됩니다.
이제 오르막길이 시작되었고 여기서부터 은선폭포까지는 0.6km 남았어요. 저는 지금 그 유명한 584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584개의 계단이 쭉 이어집니다.
와, 584.
은선폭포를 보기 위해 약간 내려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은선폭포 전망대가 앞에 보여요. 은선폭포 전망대 도착! 은선폭포는 계룡산 7경 중 하나로 46m 높이에서 떨어지는 물줄기가 멋진 곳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수량이 많지 않네요. 계속해서 관음봉을 향해 오릅니다. 경사가 꽤 있는 너덜 돌계단길이 이어져요. 두 번째 빡센 계단 구간 324 계단에 왔어요. 아래 584 계단보다 계단 높이가 더 높아서 더 힘들어요.
드디어 324계단을 다 올라왔어요.
드디어 관음봉 정상부가 보여요.
산행 시작한 지 2시간 반 만에 관음봉에 도착했어요. 관음봉은 해발 766m예요. 제 뒤쪽으로 보이는 철탑이 있는 봉우리가 계룡산 최고봉인 천왕봉인데 아쉽게도 군사지역이어서 통제됐다고 해요.
관음봉에서 휴식을 취하고 삼불봉 쪽으로 갑니다. 이 구간이 계룡산의 하이라이트, 자연성릉입니다.
우와, 멋있다.
제 뒤쪽으로 보이는 자연성릉이 정말 멋있어요. 관음봉부터 삼불봉까지 가는 구간이 이 계룡산이 하이라이트라고 해요.
와, 이 관음봉에서 내려가는 구간 전체가 다 멋있어요.
이제 관음봉에서 다 내려왔고 삼불봉까지는 1.2km 남았어요.
오, 멋있어.
파란 하늘과 어우러진 멋진 능선길을 걸어갑니다. 가는 곳마다 조망이 정말 좋아요.
이제 삼불봉 정상 아래에 있는 삼거리까지 왔는데 저희는 우회로가 있긴 하지만 힘내서 삼불봉 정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와, 산행 시작한 지 4시간 만에 삼불봉 정상에 도착했어요. 삼불봉은 해발 775m예요.
삼불봉에서 철계단을 내려오니 비교적 걷기 편한 길이 이어져요. 저희는 이 삼거리에서 남매탑 쪽으로 하산할 거예요. 옛날에 당나라에서 온 상원조사가 이곳에서 수도를 하고 계셨는데 호랑이가 울부짖으며 왔습니다. 그런데 그 호랑이 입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큰 가시가 박혀 있어서 상원조사께서는 그 가시를 빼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호랑이는 예쁜 처녀를 등에 업고 왔는데 상원조사는 결혼을 할 수 없는 몸이어서 그녀와 의남매를 맞았다고 해요. 그리고 상원조사의 제자가 이곳에다가 그 두 분을 기리기 위한 탑을 세웠어요. 그리고 그 탑의 이름이 이 남매탑이라고 해요.
남매탑을 구경하고 계속 하산합니다.
남매탑에서 조금 내려오면 이런 삼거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동학사 쪽으로도 갈 수 있지만 저희는 천정탐방지원센터로 갈 거예요. 오늘은 제가 6시간 동안 10km를 걸어서 계룡산에 다녀왔어요. 관음봉 정상에 오르는 계단길이 조금 힘들었긴 했지만 그래도 관음봉에서 삼불봉까지 가는 능선길, 자연성릉이 매우 멋져서 꼭 그곳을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뿌잉뿌잉!